안녕하세요. 정윤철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했지? 이건 편집해 주시고 키 189에 사랑한다 이종격투기 돌아와라. 뭐 해야 돼요? 이제? 안녕하세요. 정윤철이라고 합니다. 연기하는 사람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면 좀 부드러운 이미지 조금 만들어 볼까요? 그럴까요? <laughs> 그럼 한번 부드럽게 한번 해볼게요.
어디 가세요?
머리 감으려고요.
<laughs> 아, 머리 감으러 가세요?
네. We are actor라는 우리는 배우다. 배우 4명들이 모여서 만든 채널 이름인데요. 4명이 뭉쳤을 때는 어떤 시너지가 나올 수 있는, 할 수 있는, 혹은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를 이제 만들어서 발견해서 그런 재미난 소스들을 올려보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와우. 오케이. 집에서 누워서 지냅니다. 뭐 일이 지금은 없기 때문에 예전에는 리젠트 컷, 올백 스타일, 지금은 훈남 헤어스타일, 웨이브 펌, 훈훈한 이미지의 헤어스타일을 요즘 좋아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주로 운동을 많이 해요. 몸매 관리 같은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음악 같은 거 많이 듣습니다. 어떤 걸요? 몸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요? 이거요? 이것도 나갈 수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영화를 보고 나면 영화가 다 끝났을 때 생기는 그 생각의 시간과 영화가 주는 깊은 여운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점차 영화에서 여운을 주고 생각할 수 있는 감동을 주고 관객들한테 이 영화로 하여금 뭐 많은 생각이 바뀌는 것들 이런 걸 또 주고 싶어서 새벽 한두 시 정도 되면 깊은 생각에 사로잡히거든요. 때마침 이제 비가 내려주면 빗소리를 들으면서 어두운 밤하늘을 보고 센치해져요. 그때 많은 생각들이 나오고 새벽 시간, 비 오는 새벽 시간입니다.
자정이 되어서 영화 한 편을 틀어놓고 그 영화를 다 보고 났을 때 밖에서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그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네. 문자, 찍먹, 맥주, 휴양, 요리, 힙합. 네, 잘해요. 랩에는 조금 자신 있습니다. 근력운동, 구기보다는 무술 더 좋아. 영화, 개인적으로는 베스트 오퍼라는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70대 남자 노인과 20대 젊은 여인의 사랑을 그린 바다, 짜장, 물냉, 블랙, 여름. 이 채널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정윤철이라고 합니다. 9월은 사랑의 달입니다. 모두 사랑하시고 많은 연애하시고 좋은 결실을 맺길 바라겠습니다.